우리가 공간을 채우는 행위가 실제로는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는 과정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수많은 인테리어 잡지와 소셜미디어는 더 많은 소품, 더 많은 가구, 더 많은 트렌드를 우리에게 속삭이지만 그 결과는 종종 더 큰 혼란과 불안뿐입니다. 당신의 작은 공간이 답답하고 버겁게 느껴지는 이유는 물건이 너무 많아서가 아니라 그 물건들이 당신의 감각과 아무런 대화를 나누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단 세 가지의 핵심 요소만으로 텅 빈 느낌 없이 오히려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깊이를 만들어내며 공간을 시각적으로 그리고 감각적으로 확장시킬 수 있을까요? 이 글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공간이 당신의 내면과 공명하며 스스로 숨쉬고 당신을 치유하는 안식처로 변화하는 여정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 비밀의 첫 번째 문을 지금 열어보겠습니다. 공간 철학자이자 작가인 엘리어스 벤스, 일라이어스 벤스는 그의 저서 감각의 공명, Sensory Resonance에서 혁신적인 주장을 펼칩니다. 그는 공간의 진정한 가치는 채워진 물건의 수나 가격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이 우리의 감각에 얼마나 깊은 울림을 주는가에 달려있다고 말합니다. 벤스의 철학에 따르면 작은 공간을 넓고 평온하게 만드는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주춧돌 앵커, primary anchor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방 안에서 가장 큰 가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춧돌 앵커는 그 공간의 감정적 무게 중심을 잡아주는 하나의 존재로서 그곳에 들어서는 순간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가장 먼저 기댈 수 있는 안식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실이 좁다고 해서 작은 크기의 소파를 여러 개 두는 것은 시선을 분산시키고 공간을 더욱 산만하게 만들 뿐입니다. 벤스는 오히려 공간의 한쪽 벽면을 가득 채우는 깊고 편안한 색감의 패브릭 소파 하나를 과감하게 배치하라고 조언합니다. 이 소파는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그 자체로 이곳은 휴식의 공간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선언문이 됩니다. 그 깊은 네이비블루나 짙은 숲속의 녹색은 시각적으로 안정감을 주며 방의 다른 모든 요소들이 이 소파를 중심으로 정렬되도록 만듭니다. 이 주춧돌 앵커가 자리를 잡으면 우리는 더 이상 공간의 크기를 걱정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소파가 주는 편안함과 안정감이라는 감각적 경험에 집중하게 되고 물리적인 평방미터의 한계를 심리적으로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거대한 고목이 뿌리내린 숲속에 들어섰을 때 숲의 전체 크기를 가늠하기보다 나무가 주는 장엄함과 평온함에 먼저 압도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벤스는 침실의 경우라면 정교하게 제작된 헤드보드를 가진 침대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단순한 잠자리가 아니라 하루의 끝과 시작을 책임지는 신성한 제단처럼 느껴지는 침대.
그 침대의 존재감만으로도 침실 전체는 고요하고 아늑한 안식처의 분위기를 풍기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앵커가 어떤 물건이냐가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어떤 감각을 깨우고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키는가입니다. 시각적으로는 형태의 아름다움과 색의 깊이를, 촉각적으로는 기대고 안고 싶게 만드는 소재의 질감을, 그리고 심리적으로는 이곳에 있으면 안전하다는 무의식적인 믿음을 주어야 합니다. 이처럼 강력한 주춧돌 앵커 하나가 공간의 서사를 시작하는 첫 문장이 됩니다. 그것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tone and manner를 결정하고 다른 요소들이 따라야 할 명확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이 견고한 무대 위에 생동감과 깊이를 불어넣기 위해서는 또 다른 요소가 필요합니다. 견고한 땅이 마련되었다면 이제 그 위를 비추고 어루만지며 공간에 영혼을 불어넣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엘리어스 벤스의 감각의 공명이론에서 주춧돌 앵커가 공간의 뼈대를 세우는 역할이라면 두 번째 요소인 빛의 조각가 luminous sculptor는 그 뼈대 위에 근육과 피부를 입히고 생명을 불어넣는 역할을 합니다. 벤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조명을 단순히 어둠을 밝히는 기능적 도구로만 생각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른다고 지적합니다. 그에게 조명은 공간의 부피를 늘리고 감정의 온도를 조절하며 시선을 의도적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예술적 도구입니다. 작은 공간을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 천장 중앙에 달린 하나의 밝은 조명에만 의존하는 것은 마치 한낮의 땡볕 아래 모든 것이 평평하고 무미건조하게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림자가 없는 공간에는 깊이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벤스는 이를 빛의 레이어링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그는 단 하나의 광원이 아니라 최소 3개 이상의 서로 다른 높이와 목적을 가진 조명을 조화롭게 사용하라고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공간 전체에 부드럽게 퍼지는 기본 조명, ambient light입니다. 이것은 직접적인 광원이 눈에 보이지 않는 간접 조명이나 빛을 부드럽게 확산시키는 디퓨저가 있는 조명이 이상적입니다. 마치 해질녘의 부드러운 하늘빛처럼 공간 전체를 은은하게 감싸 안으며 안정감을 줍니다. 두 번째는 특정한 활동을 위한 기능 조명, task light입니다. 주춧돌 앵커인 소파 옆에 우아하게 서 있는 플로어 스탠드나 작은 서재 공간의 책상 위를 비추는 테이블 램프가 이에 해당합니다. 이 빛은 독서를 하거나 차를 마시는 등의 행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그 자체로 아늑하고 개인적인 영역을 만들어냅니다. 작은 공간 안에 빛으로 만든 방이 또 하나 생기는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공간의 드라마와 깊이를 더하는 강조 조명, 액센트 라이트입니다. 이것은 아름다운 그림이나 식물, 혹은 벽에 독특한 질감을 비추는 작은 스포트라이트일 수 있습니다. 이 빛은 시선을 끌어당기며 공간의 시각적인 초점을 만듭니다.
우리의 눈은 밝은 곳으로 향하는 본능이 있기 때문에 방의 구석이나 벽면에 이러한 빛의 포인트를 만들어주면 시선이 자연스럽게 그곳으로 확장되면서 공간이 실제보다 훨씬 넓고 깊이 있게 느껴집니다. 밴스는 이 세 가지 빛이 서로 다른 높이에서 공간을 비출 때 빛과 그림자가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미묘한 대비가 작은 공간을 입체적인 예술 작품으로 변화시킨다고 말합니다. 따뜻한 색온도를 가진 전구를 사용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차가운 백색광이 공간을 차갑고 평면적으로 보이게 하는 반면 2700K 정도의 따뜻한 빛은 해 질녘의 노을이나 모닥불처럼 우리의 원초적인 안정감을 자극하고 공간의 모든 사물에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색감을 입힙니다. 빛은 더 이상 단순한 빛이 아니라 공간의 형태를 빚고 분위기를 연출하며 우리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보이지 않는 조각가의 손길이 됩니다. 이렇게 견고한 앵커가 자리를 잡고 그 위를 빛의 조각가가 섬세하게 어루만져 공간에 깊이와 온기를 더했습니다. 이제 우리의 눈과 마음은 편안함을 느끼지만 진정한 안식처가 되기 위한 마지막 감각적 퍼즐 한 조각이 남아 있습니다. 시각적인 안정감과 따뜻함이 완성되었다면 우리의 몸이 직접적으로 느끼고 기억하는 그 감각, 즉 촉각의 경험은 어떻게 완성해야 할까요? 엘리어스 밴스가 제시하는 감각적 공간 완성의 마지막 퍼즐 조각은 바로 질감의 메아리, textural echo입니다. 만약 주춧돌 앵커가 공간의 심장이고 빛의 조각가가 그곳에 흐르는 혈액이라면 질감의 메아리는 온몸을 감싸는 따뜻한 피부와도 같습니다. 밴스는 우리의 몸이 공간을 기억하는 방식은 시각에만 의존하지 않는다고 강조합니다. 손끝으로 느껴지는 부드러움, 발바닥 아래에서 전해지는 포근함, 뺨에 닿는 시원한 감촉 등 촉각적 경험은 시각적 기억보다 훨씬 더 깊고 원초적인 안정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작은 공간에 너무 많은 물건을 두는 것은 혼란을 야기하지만 너무 비어있으면 차갑고 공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함정을 모두 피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질감의 요소입니다. 밴스는 복잡한 패턴이나 화려한 색상의 여러 아이템을 추가하는 대신 만지고 싶다는 충동을 일으키는 단 하나의 고품질 텍스타일에 집중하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질감의 메아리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주춧돌 앵커인 미니멀한 디자인의 소파 위에 무심하게 걸쳐진 캐시미어 블랭킷 하나를 상상해 보십시오. 그 부드러움은 단순히 소파에 앉았을 때의 기분 좋은 감촉을 넘어섭니다. 그 블랭킷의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시각적으로 따뜻함을 느끼고 그 공간 전체가 더욱 아늑하고 환대하는 분위기를 풍긴다고 무의식적으로 인지하게 됩니다.
블랭킷의 부드러운 질감이 소파를 넘어 공간 전체로 메아리처럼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바닥에는 거친 질감의 사이잘 러그나 양모 러그 한 장을 까는 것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신발을 벗고 그 위를 걸을 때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자연스러운 감촉은 우리를 땅과 연결시켜주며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차가운 마룻바닥이 주는 단절감 대신 러그가 만들어내는 부드러운 영역은 공간 안에 또 다른 쉼의 섬을 시각적으로나 촉각적으로 정의해줍니다. 밴스는 질감을 선택할 때 대비의 원리를 활용하라고 조언합니다. 매끄럽고 차가운 금속이나 유리 소재의 테이블 옆에는 거칠게 짠 리넨 커튼을 배치하고 가죽 소파 위에는 부드러운 벨벳 쿠션을 놓는 식입니다. 이러한 질감의 대비는 공간의 시각적인 풍성함과 깊이를 더하며 각각의 사물이 가진 고유한 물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는 마치 잘 조리된 음식에서 단맛과 짠맛, 부드러운 식감과 바삭한 식감이 어우러져 맛의 차원을 높이는 것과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라 질입니다. 값싼 폴리에스터 쿠션 10개보다 손으로 짠 울 쿠션 하나가 주는 감각적, 정서적 만족감이 훨씬 큽니다. 우리의 피부는 정직해서 진정한 소재가 주는 편안함을 즉각적으로 알아차립니다. 이 질감의 메아리는 공간에 머무는 경험을 수동적인 보기에서 능동적인 느끼기로 전환시킵니다. 이제 공간은 더 이상 눈으로만 감상하는 갤러리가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이 온전히 쉴 수 있는 곳이 커쿤가 됩니다. 이로써 우리는 공간을 구성하는 세 가지 핵심 요소, 즉 견고한 주춧돌 앵커, 영혼을 불어넣는 빛의 조각가, 그리고 따뜻함을 완성하는 질감의 메아리를 모두 갖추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요소가 각자 따로 존재한다면 그저 잘 선택된 물건들의 집합에 불과할 것입니다. 이들을 하나의 완벽한 교향곡으로 만들어 공간 전체가 통일된 하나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엘리어스 밴스는 그의 철학의 정점에서 조화로운 대화, Harmonious Dialogue라는 개념을 소개합니다. 이것은 앞서 설명한 세 가지 핵심 요소 주춧돌 앵커, 빛의 조각가, 질감의 메아리가 단순히 같은 공간에 존재하는 것을 넘어 서로에게 끊임없이 말을 거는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원리입니다. 밴스는 진정으로 평온한 공간은 사물들이 침묵 속에서 서로를 존중하고 보완하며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대화로 가득 차 있다고 믿습니다. 이 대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때 공간은 비로소 하나의 통일된 생명체처럼 숨쉬기 시작합니다. 이 조화로운 대화를 이끌어내는 첫 번째 원칙은 색상의 통일성입니다. 이는 모든 것을 같은 색으로 맞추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춧돌 앵커가 되는 소파의 깊은 녹색을 기준으로 삼았다면 조명은 그 녹색을 가장 아름답게 표현해 줄 수 있는 따뜻한 금빛이어야 하고, 질감을 더하는 blanket은 녹색과 보색 대비를 이루며 활기를 더하는 부드러운 테라코타 색상이거나 혹은 tone on tone으로 깊이를 더하는 짙은 올리브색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세 요소가 하나의 팔레트 안에서 움직이며 서로의 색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 색의 흐름은 공간 전체의 안정감과 예측 가능성을 부여하여 우리의 뇌가 불필요한 시각적 소음으로부터 해방되게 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형태의 반복과 변주입니다. 예를 들어 주춧돌 앵커인 침대의 헤드보드가 부드러운 아치 형태를 가지고 있다면 그 옆에 놓인 플로어 스탠드의 갓 역시 둥근 곡선 형태를 띠거나 바닥에 깔린 러그의 패턴에 원형 모티프가 들어가는 식입니다. 이러한 형태의 미묘한 반복은 공간의 리듬감과 통일성을 부여합니다. 마치 한 편의 시에서 특정 운율이 반복되며 감정선을 고조시키는 것처럼 형태의 반복은 무의식적인 안정감을 만들어냅니다. 동시에 약간의 변주를 주는 것, 예를 들어 완벽한 원형 옆에 타원형을 배치하는 것은 지루함을 피하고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소재의 연결성입니다. 밴스는 사물들이 서로 다른 소재로 만들어졌더라도 그 안에 공통된 감성이나 철학이 담겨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거칠게 마감된 원목 테이블, 앵커이 있다면 그 위를 비추는 조명은 차가운 금속보다는 따뜻한 느낌의 황동이나 도자기로 만들어진 것이 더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그리고 그 옆에 놓인 리넨 커튼, 질감은 원목이 가진 자연 그대로의 느낌과 그 결을 같이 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자연, 수공예, 따뜻함이라는 공통된 주제 아래에서 서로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이처럼 색상, 형태, 소재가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조화로운 대화를 나눌 때 우리는 더 이상 개별 사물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이 함께 만들어내는 전체적인 분위기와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미니멀리즘이 차갑거나 텅 비어 보이지 않으면서도 럭셔리함이 과시적이거나 부담스럽지 않은 코지 럭셔리의 핵심입니다. 공간은 이제 당신에게 특정한 감정을 강요하는 대신 당신이 스스로 평온함을 찾을 수 있도록 부드럽게 안내하는 잘 짜인 서사가 됩니다. 하지만 이 완벽하게 조율된 공간에 마지막으로 채워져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이 아름다운 무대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이며 그 주인공의 이야기는 어떻게 이 공간에 스며들 수 있을까요? 엘리어스 밴스의 철학에서 공간을 완성하는 마지막 단계는 외부의 사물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자아를 그 공간에 투영하는 개인적 공명, personal resonance의 과정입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조율된 주춧돌 앵커, 빛의 조각가, 질감의 메아리가 조화로운 대화를 나누고 있다 하더라도 그 공간에 사는 사람의 영혼이 담겨 있지 않다면 그저 아름다운 쇼룸에 불과할 뿐입니다. 밴스는 진정한 럭셔리는 희소성이나 가격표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물이 소유자와 얼마나 깊은 개인적인 연결을 맺고 있는가에서 비롯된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잡다한 기념품이나 사진을 늘어놓아 공간을 어지럽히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앞서 신중하게 선택한 세 가지 핵심 요소 자체에 당신의 이야기와 가치관이 담겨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주춧돌 앵커가 되는 소파를 선택할 때 단순히 디자인이나 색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소파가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질문해야 합니다. 그것이 당신이 어린 시절 할머니 댁에서 느꼈던 포근함을 떠올리게 하는 벨벳 소재인가요? 혹은 당신이 지향하는 지속 가능한 삶의 가치를 반영하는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진 제품인가요? 이 소파는 단순한 가구를 넘어 당신의 역사와 신념을 담는 그릇이 됩니다. 빛의 조각가, 즉 조명을 선택하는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가장 평온함을 느끼는 순간이 해 질녘의 노을을 바라볼 때라면 그 순간의 빛과 가장 닮은 색온도를 내는 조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조명을 켤 때마다 당신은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하루 중 가장 사랑하는 순간의 감정을 공간으로 초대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그 빛은 당신의 내면 풍경을 비추는 등대가 됩니다. 질감의 메아리를 더하는 블랭킷이나 러그는 더욱 개인적인 이야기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당신이 사랑하는 여행지에서 직접 구매한 수공예 직물이거나 당신의 손재주로 직접 뜬 니트 블랭킷일 수 있습니다. 그 질감의 손끝이 닿을 때마다 당신은 행복했던 여행의 기억이나 무언가를 창조하며 느꼈던 몰입의 순간을 다시 경험하게 됩니다. 이처럼 개인적 공명을 통해 선택된 세 가지 요소는 더 이상 분리된 사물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한 사람의 삶을 구성하는 서사의 일부가 됩니다. 그들은 당신의 과거를 존중하고 현재의 당신을 위로하며 미래의 당신이 꿈꾸는 모습을 지지하는 상징물이 됩니다. 밴스는 이러한 공간을 영혼의 거울이라고 부릅니다. 그곳은 당신의 가장 깊은 내면을 비추고 당신이 누구인지를 끊임없이 상기시켜주는 장소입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외로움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모든 사물이 당신의 친구이자 당신 이야기의 증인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공간은 더 이상 외부 세계의 혼란으로부터 도피하는 수동적인 피난처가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내면의 힘을 충전하는 능동적인 에너지의 원천이 됩니다.
이렇게 당신의 영혼과 깊이 공명하는 공간이 완성되었을 때 이 공간은 당신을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이 잘 짜인 안식처가 당신의 삶을 실질적으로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힘을 발휘하게 되는 걸까요? 결국 우리가 작은 공간을 넓고 깊이 있게 만들고자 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단순히 시각적인 착시 효과를 얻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그 이면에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온전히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 안전하고 평온한 안식처를 갈망하는 우리 모두의 깊은 욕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엘리어스 벤스의 철학을 따라 우리는 그 해답이 더 많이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있는 소수와 깊이 관계 맺는 것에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이 여정의 시작에서 던졌던 질문, 즉 단 세 가지 요소만으로 어떻게 텅 빈 느낌 없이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깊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답이 이제 명확해집니다. 그것은 바로 감각의 공명을 통해 공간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경험을 창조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먼저 공간의 감정적 무게 중심을 잡아주는 주춧돌 앵커를 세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우리 마음이 기댈 수 있는 견고한 땅이었습니다. 그 위에 우리는 기능적인 밝음을 넘어 공간의 깊이와 분위기를 빚어내는 빛의 조각가를 초대했습니다. 빛과 그림자의 섬세한 춤사위는 우리의 작은 방을 무한한 깊이를 가진 무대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각을 넘어 촉각을 통해 따뜻함을 완성하는 질감의 메아리를 더했습니다. 이 부드러운 속삭임은 공간에 머무는 경험을 감상에서 온전한 체감으로 바꾸며 우리 몸과 마음에 깊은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요소는 각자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색상과 형태, 소재를 통해 서로 끊임없이 조화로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대화가 공간 전체에 통일된 서사를 부여하고 비로소 살아 숨쉬는 유기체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에 개인적 공명을 불어넣어 공간을 단순한 물리적 장소에서 나의 이야기와 가치관이 담긴 경혼의 거울로 승화시킨 것입니다. 이제 이 공간은 더 이상 평방미터로 측정되는 작은 방이 아닙니다. 주춧돌 앵커에 기대어 쉴 때 우리는 세상의 무게로부터 보호받는 안정감을 느낍니다. 따뜻한 조명 아래 책을 읽을 때 우리는 온전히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평화를 경험합니다. 부드러운 블랭킷을 덮을 때 우리는 조건 없는 위로와 사랑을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이 글의 처음에 약속했던 변화입니다. 당신의 공간은 당신의 감각과 공명하며 스스로 숨쉬고 당신을 치유하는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진정한 럭셔리란 소유의 크기가 아니라 내가 머무는 공간이 나의 가장 깊은 내면과 얼마나 진실하게 연결되어 있는가에 대한 증명입니다. 당신의 집은 이제 당신의 가장 아름다운 내면을 비추는 세상에서 가장 아늑하고 광활한 우주입니다.